산 너머 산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야곱의 경우가 딱 여기에 해당합니다. 우리가 어제 살펴본 대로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상대하기 매우 껄끄럽고 아주 난처한 상대인 라반과 언약을 맺고 좋은 관계로 작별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라반과 헤어진 이후에 야곱은 본격적으로 고향 땅에 진입하게 되는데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라반보다 더 큰 산이 지금 야곱 앞에 떡하고 버티고 있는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그 산은 바로 야곱의 형 에서이지요. 라반과의 관계에서는 특별히 야곱이 잘못한 것이 없었습니다. 주로 야곱이 피해자의 입장이었다면 형과의 관계는 사뭇 다르지요. 야곱이 형 에서의 장자의 복을 빼앗았기 때문에 형과의 관계에서는 피해자가 아니라 책임을 져야 하는 가해자의 입장에 서 있습니다. 게다가 복을 빼앗는 과정에서 야곱의 잘못이 뚜렷했기 때문에 라반보다는 훨씬 더 풀기 어려운 관계가 형 에서와의 관계인 거죠. 그래서 고향 땅으로 들어가게 된 이 야곱이 가장 먼저 한 일이 형 에서에게 사람을 보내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3절에 있는 말씀이지요. 그리고 4절과 5절에 보시면 이 야곱이 사람들을 통해서 전달한 메시지가 기록되어 있는데 보시면요, 4, 5절입니다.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내 주 에서에게 이같이 말하라. 주의 종 야곱이 이같이 말하기를 내가 라반과 함께 거류하며 지금까지 머물러 있었사오며 내게 소와 나귀와 양떼와 노비가 있으므로 사람을 보내어 내 주께 알리고 내 주께 은혜 받기를 원하나이다 하라 하였더니, 지금 이 야곱이 철저히 에서를 주라고 이렇게 표현하면서 자기를 낮추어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라고 이렇게 말을 전달했습니다. 이것은 아무쪼록 형에게 좀 형이 나를 좀 너그럽게 대해 주십시오, 이런 의미가 있는 간청이지요. 여러분, 그런데 돌아온 메시지가 무엇입니까? 보시면 형이 에서가 400명의 부하를 거느리고 지금 이 야곱을 만나러 오고 있다, 그렇게 이런 메시지가 돌아오고 있는 것이죠. 이 소식을 들은 야곱의 반응이 7절입니다. 야곱이 심히 두렵고 답답하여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래서 속히 자기의 소유와 사람들을 두 떼로 나누게 됩니다. 에서가 한쪽을 치면 한쪽은 피하겠다라는 심산이지요. 이 야곱의 캐릭터가 그대로 묻어있는 그러한 행동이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야곱의 반응으로 유추해보면 지금 에서가 400명의 부하를 거느리고 오는 것, 이것이 야곱에게 결코 호의적인 것이 아님을 알 수가 있지요. 공격적인 시그널이 여기에는 담겨 있다는 것을 충분히 우리가 느낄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야곱의 상황이 말 그대로 산 너머 산인 셈이지요. 이번 문제는 절대 쉽게 풀릴 문제가 아닐 뿐더러 야곱으로 하여금 극도의 두려움과 답답함을 주고 있는 그런 큰 문제인 것입니다. 여러분, 바로 이것이 우리 인생의 모습이 아닙니까? 어쩌면 아브라함과 이삭보다 우리가 이 야곱의 스토리가 더 재미있고 흥미있는 이유는요, 이 야곱이 우리의 모습을 더 잘 담고 있기 때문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됩니다. 우리들도 하나님께서 하나님 이번 한 번만 좀 도와주십시오 해서 기도해서 문제를 잘 넘어가면요, 모든 것이 끝나는 것입니까? 아니지요. 평안은 잠시이고 조금만 지나보면 또 다른 인생의 골치 아픈 문제가 우리 앞에 다가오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찬송가의 가사대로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이네, 이 고백이 우리의 인생의 고백이 아닙니까? 여러분, 그렇습니다. 정말 우리의 인생이 산 넘어 산인 것이지요. 오늘 본문의 야곱과 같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야곱의 인생에는 이런 문제만 있고 산 넘어 산과 같은 이런 위기만 있는 것입니까? 그렇지 않죠. 야곱에게는 이런 인생의 심각한 문제와 더불어서 언약의 하나님이 지금 야곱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하나님께서 이 야곱에게는 함께 해주시는 특별한 은혜가 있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그래서 성경의 저자들은 산 너머 산을 만나고 있는 이 야곱의 인생을 우리에게 보여줌과 동시에 그에게, 야곱에게 하나님의 손길이 함께하고 있다는 것을 독자들 우리들에게 특별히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1절과 2절의 말씀인 거죠. 이 말씀은 이 야곱이 고향 땅으로 들어가면서 하나님의 천사를 만나고 있는 특별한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야곱이 길을 갔는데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를 만난지라 야곱이 그들을 볼 때 이르기를 이는 하나님의 군대라 하고 그 땅의 이름을 마하나임이라 했다. 이렇게 1, 2절에 특별히 기록하고 있죠. 여러분, 지금 이 야곱의 스토리가 쭉 이어지고 있는데 지금 생뚱맞게 천사를 만난 이야기가 이 중간에 삽입되어서 기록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이미 야곱은 천사를 만난 경험이 있습니다. 언제요? 그가 형 에서의 낯을 피해서 도망칠 때 루스, 곧 베델에서 돌을 베개하고 잘 때 꿈에서 사닥다리 위를 오르락 내리락 하는 하나님의 천사를 본 경험이 있지요. 이 베델은 야곱이 하나님을 깊이 만났던 그런 추억의 장소입니다. 그러므로 다시 고향 땅으로 들어가는 이 스토리, 이 시점에서 이 베델 사건처럼 야곱이 천사를 만난 이 이야기를 기록하는 이유가 있는 것이죠. 그것은 지금까지 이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 뿐만 아니라 지금 고향 땅으로 들어가고 있는 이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시다.
하나님이 그의 배후에 계시다. 언약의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손길로 야곱의 인생과 함께하고 있다. 이것을 강조해서 알려주기 위한 목적으로 이것을 기록하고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지금 400명의 부하를 거느리고 야곱에게 형이 오는 이 시점에서 아주 두렵고 살벌하고 절박한 시점에서 야곱에게는 답답하고 두려운 뿐만이 아니라 그에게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길이 함께하고 있다. 여전히 하나님이 그와 함께한다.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것이 바로 언약의 자손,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어진 놀라운 은혜이고 축복인 것이지요. 여러분, 그렇다면 이 야곱이 이런 넘지 못할 산, 결코 야곱의 힘으로는 넘을 수가 없는 이 에서라는 산 앞에서 야곱이 해야 될 일은 무엇일까요? 그것이 오늘 본문 9절부터 12절에 아주 멋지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로 야곱의 기도이지요. 야곱은 이런 절대절명의 어려움 앞에서 그의 속에서부터 기도가 튀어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 순간이 지금 야곱이 이 어려운 문제 앞에서 그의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도하는 이 순간이 지금 흠이 많은 야곱을 위대하게 만들고 있는 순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 야곱의 기도에는요, 하나님을 향한 그의 경험과 신앙의 고백이 지금 담겨 있죠. 지팡이 하나만 가지고 강을 건너 저기 라반의 집까지 갔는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지금 이 큰 두 떼를 이루었습니다. 이 하나님의 모든 이 은혜를 내가 감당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나를 고향으로 돌아가라고 말씀하셨고 지금 하나님은 저에게 약속의 씨를 주셔서 바다에 셀 수 없는 모래와 같이 되게 하겠다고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라고 하면서 지금 그 말씀하신 하나님을 간절하게 의지하고 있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주를 믿는 우리 성도들은 아무리 큰 어려움과 문제를 만난다 하더라도 결코 여러분 두렵고 답답한 문제에 우리가 함몰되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 때문이지요. 사도 바울이 말한 대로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여러분 쌓이지 아니합니다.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않습니다. 왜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그렇죠. 그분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는 하나님께서 존귀하게 여기시는 자녀인 겁니다. 우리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손이 우리를 지키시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어떤 두려움과 어려운 문제를 만난다 하더라도 낙심하지 않고 이 모든 여건들을 이겨낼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가 저희들에게 있는 것이지요.
야곱에게도 이런 하나님이 계셨습니다. 오늘 이 야곱은 형 에서로 인해서 극심한 두려움으로 답답함으로 우겨쌈을 당하였지만 그 상황 속에서 이 문제의 주도권을 쥐고 계신 바로 그 하나님께 간절한 기도로 나아갔던 것이지요. 앞으로 이 기도의 결과는 우리가 새벽 시간에 살피게 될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 이 야곱의 기도에 응답하셨다는 사실이지요. 야곱 하나님께 이 간절히 지금 기도함으로써 에서라는 넘을 수 없는 이 거대한 산을 넘기 위한 등반을 시작하고 있는 셈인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는 응답입니다. 우리의 모든 문제를 풀고 하나님과 연결될 수 있는 마스터 키가 바로 기도인 거지요. 기억하십시오. 우리에게는 여러분, 산 넘어 산 같은 문제만 반복되는 것이 아니지요. 주를 믿는 우리들에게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이 은혜가 약속되어 있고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는 마스터 키인 기도할 수 있는 특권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산 넘어 산과 같은 우리의 인생의 문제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 문제 앞에서 오늘 이 야곱처럼 내게 베풀어 주신 감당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한번 헤아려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선하신 주님의 손길을 묵상하십시오. 그리고 더 나아가 하나님의 그 선하신 손길을 우리가 마음에 담고 오직 주님만 의지하는 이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때 절묘한 시간에 절묘한 방법으로 역사하시고 도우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손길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기도하는 자리에 나가는 우리 모두에게 임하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